캐치하고 점검하는 시간이 되기를 바랍니다.
아멘. 아멘. 아멘.
자, 이게 하나님의 일을 하는 자들. 그러니까 우린 다 예수 믿는 자들은 목사든 장로든 집사든 성도든 다 하나님의 일을 하는 자들입니다.
아멘. 아멘.
그렇죠? 꼭 우리가 목사들만 하나님의 일을 한다 생각할 수 있습니다. 그러나 우리 모두 예수 믿고 구원받은 하나님의 자녀들은 다 하나님의 일을 하는 겁니다.
아멘.
아멘.
네.
그러나 우리가 다 하나님 일을 하고 있지만은 교회에서는 목사님을 위주로, 가정에서는 또 그 가정의 가장을 위주로, 또 뭐 회사에서는 그 회사의 그 사장님 위주로, 그리고 또 무슨 선교단체에서는 그 선교단체를 이끌어가는 분들의 통해서 일을 해 나가시는 겁니다.
아멘.
그래서 우리는 다 하나님의 택한 백성들은 다 하나님의 일을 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그 위에 감당하는 자, 담당하는 자, 그 가정을, 교회를, 가정을, 그룹을, 또 회사를, 또 뭐 어떤 그 하나의 단체를 이끌어가는 자들을 무시해서는 안 된다는 것을 이렇게 말씀해 주는 거예요.
아멘.
너희는 인도하는 자들에게 순종하고 복종하라.
아멘.
인도하는 자들에게, 인도하는 자들을 순종하고 복종하라는 거예요. 우리 모두 다 하나님의 자녀들이고 하나님의 일을 하고 있는 자들이지만은 그것을 인도하는, 그러면 그 궁극적으로 우리 바라볼 때 우리를 인도하는 자는 예수님이고 하나님이에요. 그 하나님의 일, 그리고 예수님의 그 인도를 받는 그 그룹 단체의, 저 교회면은 교회, 그 목사님을 일을 하는데 순종하고 복종하라는 거예요.
아멘. 아멘.
어떤 자들은 어떤 교회에서는 보면은 그 교회에 11조를 많이 하는 자, 그런 자들이 이 말씀을, 이 진리를 모르니까 돈을 많이 내니까 자기가 제일 장의 자리에 올라갈 수 있어요. 그리고 다 목사님이고 성도들 다 자기가 휘잡아서 이래라 저래라 이렇게 할 수 있는 거예요.
그렇게 하는 사람도 있어요. 그건 잘못된 일입니다. 여기 말씀은 너희들을 인도하는 자, 즉 교회에서 교회면은 교회에서 교회를 인도해 나가는 성도들을 인도하고 말씀 먹이고 교회를 이끌어 가시는 목사님에게 순종하고 복종하라. 그렇게 말씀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리고 땅 그들은 너희 영혼을 위하여 경성하기를 자신들이 청산할 자인 것 같이 하느니라. 그러니까 이 목사님은 그 참 목자는 그 영혼 한 사람 한 사람을 놓고 기도하면서 그 잘못된 것이 있으면은 대신 회개하면서 그 영혼을 위해서 간절히 회개하고 안타까워하고 사랑하는 마음으로 불쌍히 여기고 긍휼히 여기면서 기도하면서 그렇게 이끌어가는 것을 말씀해 주고 있습니다.
아멘.
그리고 그들로 하여금 즐거움으로 이것을 하고 근심으로 하게 하지 말라. 여러분 좀 어느 교회에서 목사님이 힘들게 하거나 힘들게 하고 또 어렵게 만들고 근심스럽게 만들고 그렇게 하지 말라는 거예요.
아멘.
목사님이 목회를 할 때에 즐거움으로 감사함으로 기쁨으로 목회를 나갈 수 있도록 하라, 그 말씀이에요.
아멘.
그렇지 하지 않을 때는 너에게 유익이 없다, 그렇게 말씀해 주고 있습니다. 뭐 교회가 어려우면 목사님이 어려움에 처해 있으면 교회가 여러분들 모두 또 교회가 유익이 없다는 거예요.
아멘.
어둠이 근세가 교회를 사로잡으면은 제일 먼저 성도들이 또 교회를 열심히 한다고 하는 자들이 또 헌금을 많이 한다고 하는 자들이 또 이런 자들이 그 어둠에 속해서 교회를 공격해요.
아멘.
교회를 공격하고 주의 종을 공격하고 그리고 교회에 훼방을 놓는 그런 자리에 들어갈 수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는 늘 빛 가운데 들어가야 돼요. 빛이 뭐냐? 하나님 진리 말씀이에요. 말씀 속에 빛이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의 빛이 없으면 어둠에 속할 수밖에 없습니다. 여러분, 그러니까 내가 정말로 어둠에 속해 있는 자인지 정말 빛 가운데 속해서 하나님의 뜻을 이루기 위해서 열심히 기도하고 찬양하고 감사하고 그렇게 말씀을 사모하면서 갈 수 있는 그런 자인지 가는 자인지 자기 자신을 점검하는 그런 자리에 서야 되겠습니다. 악한 마귀 원수 마귀는 시시탐탐 어떤 자를 공격해서 그 자를 넘어뜨려서 그의 방해꾼이 되고 훼방꾼이 되고 이렇게 되게 하기 위하여 때를 따라 눈에 불을 켜고 찾아 헤매고 있어요.
아멘. 아멘.
우리가 깨어있지 아니하면은, 우리가 깨어있지 않고 깨어서 기도하지 않고 감사하지 않고 찬양하지 않고 이럴 때 어두운 권세는, 어두운 마귀는 우리를 응습해서, 우리에게 응습해서 우리를 넘어지게 하고 우리를 힘들게 하고 우리를 고통 가운데 들어가 정말 하나님의 자녀로 살아가지 못하도록 우리를 그렇게 넘어지게 합니다.
아멘.
그러기 때문에 우리는 더 깨어서 기도하고 더 깨어서 찬양하고 더 깨어서 감사하고 더 깨어서 하나님 말씀 읽고 말씀 보고 말씀 묵상하면서 살아갈 때 이 어둠의 권세는 우리를 한 길 났다가 일곱 길로 도망가는 그런 역사가 있을 줄 믿습니다.
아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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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할렐루야. 그렇습니다. 우리는 이 정말 누구든지 다 연약합니다. 다 연약해요. 연약해서 아차 하면은 나, 자, 내가 거듭나지 못한 부분이 있는 그 자를 통해서 다른 사람들을 넘어지게 만들고 공격하고 또 미워하고 시기하고 질투해서 정말 내가 하나님의 귀한 그 깊은 긍휼 은혜 속으로 들어갔다가 또 나와서 그런 방해꾼이 되고 해방꾼이 될 수밖에 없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여러분, 우리 인간은 약하기 때문에 누구든지 다 시험이 올 수 있어요.
아멘.
다 시험이 옵니다. 물질로 시험이 옵니다. 건강으로 시험이 옵니다. 또 가족을 인해서 누군가 가족이 나를 힘들게 하고 아프게 하고 그렇게 해서 힘든 일이 주어질 수밖에 없습니다.
아멘.
그러나 우리 하나님은 우리의 야고보서 1장 12절에 보니까 시험을 참는 자는 복이 있나니. 자, 야고보서 1장 찾아보세요. 자, 야고보서 1장 12절 찾아서 읽겠습니다.
아멘. 시험을 참은 자는 복이 있나니 이는 시험을 견디어낸 자가 주께서 자기를 사랑하시는 자들에게 약속하신 생명의 면류관을 얻을 것이기 때문이라.
아멘. 자, 우리는 끝까지 인내, 끝까지 시험을 참는 자가 복이 있다 그랬어요.
아멘.
시험을 참는 자가 복이 있어요.
아멘.
복이 이런 시련을 견디고 낸 자가 주께서 자기를 사랑하는 자들에게 약속의 생명의 면류관을 얻기 때문이다.
아멘.
시험을 참는 자는 복이 있고, 그리고 마지막 사랑하는 자들에게 주께서 그 사랑하는 자들에게 약속하신 생명의 면류관을 받는다는 거예요.
아멘.
생명의 면류관은 시험을 참는 자가 받는 거예요. 시험을 참는 자.
아멘.
응? 시험을 참는 자. 우리는 여러 가지 시험이 있는데 그 시험을 참는 자가 복이 있고, 끝까지 참으면 하나님이, 예수님이 사랑을 하시는데 그 사람에게는 생명의 면류관을 주신다는 거예요.
아멘.
이게 얼마나 축복이에요. 큰 복 중에 복이 바로 우리에게 시험을 참는 복이에요. 예수님이 없이는 우리가 그 시험을 참을 수가 없습니다. 내가 주님의 십자가를 지고자 원하지만은 내가 연약해서 질 수가 없어.
아멘.
우리는 하나님의 은혜 가운데 은혜가 부어지면은 하나님의 은혜가 주어질 때 우리가 그 십자가를 지고 갈 수 있습니다.
아멘. 아멘.
십자가를 지고 예수님을 따라가야 예수님께 합당한 제자가 될 수 있거든요.
아멘.
그렇기 때문에 우리는 끝까지 주님 우리에게 지어진 십자가를 지고 주님을 따라가는 것. 그런 자는 시험을 참는 자가 될 수가 있습니다. 십자가가 없이는 우리는 아무것도 할 수가 없어요. 십자가가 바로 우리에게 복이에요. 여러분에게 아우 나는 이런 십자가가 있어 이렇게 하는 사람들 있습니까? 그런 사람들은 감사합니다. 나에게 이런 십자가를 주셔서 이 십자가를 지고 주님을 따라갈 수 있는 은혜를 주셔서 감사합니다. 이렇게 감사함으로 나아갈 때에 우리 하나님은 우리에게 그 십자가를 끝까지 지고 따라갈 수 있도록, 예수님을 따라갈 수 있도록 은혜를 부어주실 줄 믿습니다. 아멘. 그리고 우리가 또 야고보서 1장 3절을 보겠습니다. 3장 1장 3절, 자 4절 같이 읽겠습니다.
이는 너희의 믿음의 시련이 인내를 만들어내는 줄 너희가 앎이라. 인내를 온전히 이루라. 이는 너희도 온전하고 구비하여 조금도 부족함이 없게 하려 함이라.
아멘. 너희 믿음의 시련이 인내를 만들어내는 줄 너희가 앎이니라. 또 우리 이 믿음이라는 건 정말 우리가 하나님 앞에 공짜로 받았어요. 하나님은 우리 값없이 우리에게 주시는 것이 바로 믿음이에요.
아멘. 아멘.
내가 아무리 믿으려고 애를 쓰고 몸부림쳐도 하나님의 믿음을 은혜를 주지 않으면 우리가 믿어지지가 않아요. 그러나 우리 하나님은 우리에게 믿음을 주셔서 우리가 예수 믿고 구원받고 하나님 믿고 말씀 믿고 이렇게 믿고 나가는 거예요.
아멘.
근데 믿음이 없이는 하나님을 기쁘시게 할 수가 없다고 그랬는데, 우리는 정말 이 믿음을 가진 우리는 이 믿음을 그냥 우리가 한번 딱 받고 그냥 가만히 있으면 안 돼요. 그러니까 우리가 믿음을 받은 우리가 그 믿음이 믿음의 실현을 다 인내로 만들어내는 줄 우리가 알기 때문에 그 믿음으로 어떤 시련이나 고통이나 어려움이 올 때에 인내로 이루어야 돼요. 인내로. 참, 믿음이 없이는 하나님 기쁘시게 할 수도 없고 또 하나님께 나갈 수도 없어요. 그러니까 우리가 하나님 앞에 받은 이 선물인 믿음을 그냥 가만히 있는다고 이게 점점 좋아지는 게 아니야. 믿음은 계속 힘쓰고 애써야 돼요. 자, 믿음은 어떻게 난다고요? 믿음은 하나님의 말씀을 들음으로.
아멘.
하나님 믿음은 들으면서 난다 그랬어요. 무엇을 들을 때에? 하나님의 말씀을 들을 때에 믿음이 더 생기는 거예요. 선물로 받았는데 그냥 가만히 있으면 그 믿음은 소멸돼요. 근데 우리가 말씀을 듣고 말씀을 들음으로
아멘.
믿음은 들음으로 난다 그랬거든요. 자꾸 들어야 돼요. 말씀을 듣고 또 말씀을 읽고 이렇게 할 때 우리가 믿음 점점 풍성하게 점점 커지고 점점 강해지고 점점 넓어지고 깊어지고 이렇게 하나님 앞에 더 가까이 나가고 또 하나님의 깊은 경륜을 깨달을 수 있고 이런 과정이 주어지면서 그 믿음으로 말미암아 또 너희 인내를 온전히 이룰 수 있어요. 하나님 말씀이 우리에게 있고 또 우리가 어려움을 당했어. 근데 우리가 믿음이 없으면 그 말씀을 통해서 우리가 그 인내를 이룰 수 있는 겁니다. 어? 인내를 온전히 이루라. 이는 너희를 온전하고 구비하여 조금도 부족함이 없게 하라 함이니라. 자, 인내를 이루. 인내해야 돼요. 인내가 우리는 다 부족해요. 그래서 인내가 부족함으로 일을 그르치고 또 화도 내고 또 무슨 불상사가 한 일이 일어나고 이런 과정들을 우리 누구나 다 볼 수 있어요. 잘 견디고 나가다가 또 잘 했는데 어느 순간에 가서 이것을 인내를 온전히 이루지 못해가지고 그냥 깨지는 그런 순간들이 누구나에게 다 한 번씩은 있을 줄 믿습니다.
아멘.
크든 적든 또는 어디 드러나지 않게 은밀하게 또 이렇게 그런 일들이 주어지는 과정을 볼 수 있습니다. 왜? 우리 인간은 누구든지 다 부족하기 때문에. 자, 하나님, 우리 예수님은 그랬습니다. 우리 주님은 의인은 없나니, 이 땅에 의인은 없나니, 한 명도 없나니, 오직 예수님만이 의인이다. 우리는 다 한 명도 의인이 없어요. 사람은 다 부족하고 연약해. 하나님 형상으로 우리를 만들었다 그랬는데 우리 형상은 하나님의 형상을 본받아서 하나님의 형상으로 사람을 지었다고 했는데 그런데도 불구하고 우리 인간은 완전히 안전한 자가 한 명도 없어요.
아멘.
다 불완전하고 의인은 한 명도 없고 죄인 중에 죄인 개수요. 그렇게 고백할 수 있는 사도 바울 같은 그런 그보다 더한 우린 죄인 중에 죄인 개수가 아닐 수가 없습니다.
아멘.
아멘. 그래서 우리는 인내, 정말 모든 면으로 다 인내를 이룰 때에 우리는 조금도 부족함이 없이 없게 우리를 하나님께서 하나님을 원하시는 그 영과 생명의 면류관을 받을 수 있는 자리까지 나갈 수 있는 우리들로 이끌어 가시는 줄 믿습니다. 그래서 우리는 하나님 말씀이 필요해요.
아멘.
믿음은 들으면서 난다. 들으면 하나님 말씀을 들을 때에 믿음 점점 풍성하게 커지고 깊어지고 높아지고 예, 그렇게 되는 것을 우리가 압니다.
아멘.
아멘. 그래서 우리는 정말 하나님 말씀, 정말 우리가 뭔가 부족할 때에 지혜가 부족해. 지혜가 부족하잖아요. 지혜가 충만합니까? 충만합니까?
부족합니다.
부족합니다. 우리는 다. 우리는 지혜가 다 부족해요. 그래서 우리는 예수님은 우리에게 뭐를 요구하시겠습니까? 야, 너 지혜가 부족하지 않니? 그러니까 지혜가 부족하거든. 누구든지 야고보서 1장 그 5절에 보면은 너희 중에 누구든지 지혜가 부족하거든 모든 사람에게 후히 주시고 꾸짖지 아니하시는 하나님께 구하라. 그러면 주시리라.
아멘.
아멘. 할렐루야.
아멘.
우리 하나님 말씀 우리에게 너무나 좋은 것들만 해줬어요. 왜? 너 지혜가 부족하니? 그러면은 하나님께 구하라. 자, 구하라 그랬어요.
아멘.
그렇게 모든 사람 후히 주시는 하나님께 구하라. 그러면 너에게 주신다. 아, 여러분들에게 이걸 믿고 구하면은 믿고 구하는 자에게 분명히 결단코 주시는 거예요.
아멘.
믿고 구하세요. 자, 우리 말씀 한 절 같이 읽어보겠습니다.
아멘.
야고보서 1장 5절. 자, 같이 시작. 너희 중에 누구든지 지혜가 부족하거든 모든 사람에게 후히 주시고 꾸짖지 아니하시는 하나님께 구하라.
너희 중에 누구든지 지혜가 부족하거든
그러면 주시리라. 아멘.
아멘.
할렐루야. 여러분들이 다 지혜가 부족하다고 느껴지십니까? 그러면은 하나님께 구하세요. 후히 주시고 꾸짖지 아니하신다. 그래서 야, 이놈아, 너 왜 이렇게 지혜가 부족하냐? 막 이렇게 꾸짖지 아니하시고, 응? 응? 후히 주신다 그랬어요. 후히 주신다. 사람에게 너희 중에 누구든지 지혜가 부족하거든 모든 사람에게 후히 주시고 꾸짖지 아니하시는 하나님께 구하라. 그러면 주시리라.
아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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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이고, 저도 너무 지혜가 부족해서 계속 하나님께 구하는 거예요. 하나님, 나 너무 지혜가 부족합니다. 지혜가 부족한 나에게 하늘의 지혜를 주세요. 하늘의 지혜 말씀도 주시고 하늘의 지식의 말씀도 주세요. 이렇게 계속 나에게 지혜를 주시옵소서.
아멘.
지혜를 주세요. 이렇게 계속 구합니다. 이 구하는 자에게 하나님은 정말 주십니다. 아멘. 여러분도 지금부터 전에도 구했지만 더 확실히 믿음으로 구할 때 하나님께서는 우리에게 지혜를 주시는 겁니다.
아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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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할렐루야. 그래서 우리는 이 교회에서 또 여러분들 가정에서, 또 여러분들이 다니는 그 직장에서, 그리고 어떤 단체에서 단체를 이끌어 나가 교회를 이끌어 나가시고 가정에 또 영적인 가장이 되시는 모든 그 인도하시는 자들을 위해서 여러분들은 그들을 힘들게 하지 말고 그들을 위해서 기도해 주시고 그들에게 하나님이 도와달라고 그들에게 순종하고 복종하고 또 그들을 위해 기도해 주고 또 그들에게 또 도와주고 그들이 일을 잘 이끌어갈 수 있도록, 일을 잘 해나갈 수 있도록 이렇게 여러분들이 기도로 밀어주고 또 물심양면 밀어주고 또 순종하고 복종하고 나갈 때에 하나님께서 그 모든 단체가 그리고 교회가 또 가정이 하나님 은혜 가운데 다 모든 범사가 주 안에서 형통하고 아름답게 잘 이루어갈 줄 믿습니다.
아멘. 아멘.
여러분들 이 시간부터 또 전에도 그렇게 했지만은 그들을 위해서 순종하고 복종하고 또 그들을 위해서 기대해주는 아름다운 그런 여러분들이 되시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아멘.
아멘.
한 번 더 읽고 마치겠습니다. 본문을 한 번 더 읽겠습니다. 히브리서 13장 17절 말씀 읽겠습니다. 너희를 인도하는 자들에게 순종하고 복종하라. 그들은 너희 영혼을 위하여 경성하기를 자신들이 청산할 자인 것 같이 하느니라.
그들은
그들 하여금 즐거움으로 이것을 하게 하고 근심으로 하게 하지 말라. 그렇지 않으면 너에게 유익이 없느니라. 아멘.
아멘.
기도하겠습니다. 할렐루야. 하나님 감사합니다. 오늘도 우리에게 귀한 말씀을 통해서 우리